안녕하신가.
안녕하세요.
어머 화사하시네요.
아 제가 그런가요?
야 이거 넣어주시면 안 돼요?
야 근데 이게 진짜 자리가
아, 할 수 있다.
내 거 이거 아무거나 낀가 보다.
<laughs> 이걸 할 수 있다고?
아니 아니 거기 안에 든 건 없거든.
바닥에 귀엽고.
어, 어머 안녕하세요.
아이고. 어머. 유빈아 오래 하지 마.
알겠어.
알겠어.
아니
전혀 1도 모르겠는 것 같은데 예빈아.
소리가 나고 우리끼리 눈을 마주쳤어. 근데 근데 마스크를 쓰니까 내가 말을 해도 못 듣는 거야.
아 나도 근데 들었어.
그걸 생각 안 하고 자꾸 얘한테 뭐라 뭐라 내 혼자 말을 하고 있고.
나는 듣고 난 너한테 무슨 소리야? 했는데 <laughs> 아무도 대답 안 해주길래 아 뭔가 있구나. 이게 예. 여기다 정입이 물놀이하고 옷 넣거나 가방 넣거나 아무거나 넣는데 귀여워 귀여워.
엄마야.
여기 여기 여기. 아주 동시에. 예비 잠깐만 잠깐만. 미안해. 아니 나 커피 말고 그냥 나는 사이다.
뭐 에이드 같은 거?
어머 그냥 아무거나.
안녕하세요. 아까 저기 대구에서 온 거 요거 하나 더.
아, 예, 예, 그래요. 음, 감사합니다. 아, 그 친구분들 조금 전에
네.
그래요. 예, 고마워요.
이거 감사합니다.
자.
짠.
야야야야야 하나 둘.
짠. 마음에 들어?
이거 봐.
<gasps> 좋네.
맞지? 야,
어.
여기 아니 여기 view가 이쁘다 여기 view가.
오.
한 세 개 끓일까? 어차피 3인분이야.
그 3인분이라고? 다 넣었더라.
어, 세 개가 3인분이야.
하나 너무 많네.
이렇게 먹으면 안 맞지?
그러면 양 너무 좋은 거야?
어?
딱.
진짜?
오늘 좀 비주얼 때문에 이렇게 딱 해놓고.
이야.
시원해 보인다.
알겠습니다.
음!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첫 끼다, 첫 끼. 와, 존나 맛있다.
맛있어? 야, 아니, 욕하지 말라고. <laughs> 다시, 맛있어?
진짜 맛있어!
음.
야, 이거 신의 한 수.
음.
아, 난 떡볶이 환장.
희한하대.
떡볶이 일주일에 세 번 먹어도 안 질려.
KCM 아니야?
김선호.
야, 아니. 아, 선호, 우리 선호도 떡볶이 좋아해?
응. 완전 좋아해.
저기요, 언제부터 우리 선호예요? <laughs> 네?
My 선호.
그래도 나름 진짜 빠졌었다, 야도.
아, 진짜?
응.
내가 NCT 덕질할 때 너의 선호 덕질했지.
응.
응.
나 근데 준호, 준호가 진짜 내 이상형이에요. 선호는 너무 귀엽고 하는 행동이랑 그 말투, 제스처, 선함이 마음에 들어요.
아직
그럼 다 좋은 거 아니야?
단점을 꼽아봐. 네가 이제 준호보다 못한 점을 꼽아봐.
준호보다 못한 점?
응.
없어!